안녕하십니까. 티비공인중개사 지목부동산 장지목입니다. 오늘은 전원주택 부지 및 주말농장을 소개하겠습니다. 잘 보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현장에 도착하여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목은 전입니다만 일부를 제외하고 나머지 부분은 전체적으로 밭으로 활용하지 않고 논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산과 접해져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밭으로 활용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용천리 마을 앞에 있는 나무를 한번 찍어 봤습니다. 아주 크고 멋있게 보입니다. 밭으로 가는 길에 소나, 울창한 소나무가 있어 찍어 봤습니다. 소나무가 정말 크고 아주 많습니다. 현재 컨테이너에 있는 밭이 오늘 매매할 밭입니다. 농막 앞에서 촬영했습니다. 현재 상태의 농막입니다. 창문이 햇볕은 잘 들어옵니다. 주말 농장으로 활용하고 있는 곳입니다. 앞에 꽃나무와 주말 농장과 구거입니다. 옆에 도로도 있습니다. 도로에서 밭으로 올라오는 길입니다. 일부 밭으로 쓰고 나머지는 현재 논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지목은 전이라서 밭으로 활용할 수 있으며 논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곳입니다. 산과 접해져 있습니다. 도로와 소나무 그리고 논 밭이 있습니다. 밭에서 앞을 향해 촬영했습니다. 이, 보, 이 방향이 동향입니다. 이 방향은 남향으로 촬영했습니다. 위치, 면적, 금액이 궁금하시면 계속 봐주세요. 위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가 흥해읍입니다. 흥해읍, 흥해, 포항에서 올라가면 흥해 우회도로가 조만간에 완공됩니다. 현재는 이번 칠 번 국도로 타고 올라가야 됩니다. 일로 계속 가면 청하가 나옵니다. 여기가 칠포 해수욕장 가는 길입니다. 여기 칠포 해수욕장 가는 길이고 여기가 흥해 가는 길입니다. 이렇게 오시면 됩니다.
여기 용천리입니다. 용천리에서 이렇게 오시면 됩니다. 이 부분에 있습니다. 이 방향은 영덕 가는 방향입니다. 이 방향은 포항 가는 방향입니다. 이 방향은 덕천리 가는 방향. 용천리는 이렇게 들어오시면 용천리 회관이 있습니다. 회관을 지나서 이 부분에 있습니다. 오십 주소 경북 포항시 흥해읍 용천리에 있습니다. 지목은 전입니다. 면적은 천구백이십사 제곱미터 오백팔십이 평입니다. 도로는 지적도상 도로에 접해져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입니다. 용도는 전원주택 부지입니다. 주말 농장도 가능합니다. 방향은 남향입니다. 이용 상태는 주말 농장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농취증은 필요합니다. 농사용 전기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농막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구거에도 접해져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이억 천오백만 원입니다. 끝까지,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